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담비. 담비가 자다 일어났어요. 저희는 오늘 햄찌들을 위한 특별한 선물을 만들까 합니다. 햄찌가 자고 일어났어요, 지금. 귀여워요. 햄찌, 안녕. 모찌예요, 모찌. 이름을
김모찌 아니에요.
그 찹쌀떡같이 생겨가지고 모찌로 했고요.
얘네가 좀 얌전해.
그리고 한 마리는 갈색깔이어서 도찌 해서 모찌랑 도찌로 했어요. 저희가 뭐를 만들 거냐면 담비, 일단은 이거는 다이소에서 다 샀어요. 이거는 벽지예요. 색 벽지고 얘네들은 색깔별로 깔아줄 거예요. 이거 깔아줄 거야, 담비야, 이거. 그 다음에 햄찌들을 위한 자동차랑 여기 다이소에서 파는 미니어처들을 만들어서 여기 아크릴로 색칠을 해줄 거예요. 자, 그럼 만들러 갈게요. 담비, 그지? 담비 졸려요? 담비 안녕.
어, 이거 싫어해.
지금 하지 말까? 자고 있었어요?
밀어.
우리 도, 우리 도찌는 자는 와중에도 밀웜을 막 먹어요. 지금, 아, 둘이 꼭 붙어 있네요.
이게 뭐예요, 이거?
하지마. 빨리 이거 도찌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줘. 하지마. 아, 제발 좀 하지 말고 줘.
너네 뭐해? 일어나봐.
내가 잡았습니다. 도찌 선수 밀웜을 달라고.
강제로 꺼냈어요. 서로 막 밟았어. 헐.
우리 모찌가 지금 얌전한 애라서 막 그냥 가만히 있네요.
서로
모찌는 아직 상황 파악이 안 됐어요.
서로 이렇게 양쪽에서 먹어봐. 아, 쉣.
어, 모, 모찌가 가져갔어요. 붓으로 간질간질.
뭐지 이게? 하는 것 같아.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이고 쓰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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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담.
쓰담쓰담 해줘.
왜 이렇게 작아 들어간다는. 쓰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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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담. 좀 다른 사람 보이죠? 여기 못 짓네요. 화났어 이제. <laughs> 여기 모찌 발견. 모찌야, 모찌야, 잉? 모찌, 모찌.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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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도망간다요.
자, 저희가 모찌와 도찌의 하우스, 미니 하우스를 잠깐 만들어줬어요. 아까 열심히 만들어서 색칠도 조금 했어요. 뜨드드드뜬 뜬뜬뜨든. 여기 이제 식탁, 식탁이랑 침대나 에다, 그리고 여기 욕조에도 밀웜이랑 간식들을 놨거든요. 우리 모찌와 도찌들이 마음에 들어할지 기대가 돼요. 지금 모찌와 도찌가 자다가 일어났어요. 지금 우리 모찌와 도찌 하우스 집에 가서 과연 먹으러 갈지.
어? 이제, 어, 간다. 어리둥절.
얘들아, 먹고 싶은 만큼 먹어요. 지금 도찌가 집에 입성을 했어요.
우리 모찌랑 도찌들이 지금 입안에 막 가득 넣기 시작했어요.
이런 세 마리는 보급 상자인데.
지금 모찌 몰래 가가지고 밀웜을 와구와구 먹고 있어요.
우리 모찌는 왜 관심이 없나? 모찌. 할게요, 여기.
어이?
어? 누가 좋아하는 밀웜.
지금 식탁에 손을 올리고 열심히 앙앙앙앙 먹고 있죠. 그 다음으로 좋아하는 건 해바라기씨인가 봐요. 어, 우리 도찌 빠르게 밀웜을 잡았어요.
밀웜이 베스트인가 봐요. 여기, 어, 아직 밀웜 남았는데? 꺼내먹기 힘들었나?
지금 아이들이 열심히 먹고 있어요. 이제 그만 다 먹었니? 다 먹었니? 냥냥냥. 어, 우리 도찌.
뺏어 먹으려고 하네.
내 애기들이
과연 밀웜 냄새가 안 나나?
해바라기 씨를 과연?
오, 해바라기 씨를 가장 좋아하네요, 밀웜이랑.
<laughs> 옥수수는 인기가 덜한가 봐. 냠냠, 안녕. 아이들이 맛있게 먹었습니다.
밀웜 잡아서 자꾸 먹고 있어. 전반적으로 옥수수는
다 먹었니? 다 먹었니? 자, 일로와. 나랑 놀자. 자, 안녕.
헐.
<laughs> 뭐지, 이 엘티이 같은 속도는? 집안을
아.
다 휘저어서 찾아 먹고 있어요.
모찌야. 모찌야, 목욕할까?
우리 도찌도 맛있게 먹었니? 나한테 올래? 나한테 올래? 안녕. 빡세게 세수.
둘이 지금 구석에 모였네요.
빡세게. 지금 밥 다 먹고 배불러가지고 집을, 집을 난장판 만들었어요. 밥 먹더니 힘이 넘쳐나나 봐요.
난리 났네요, 지금.
이 집을 나가고 싶나 봐요. 사실 나갈 수 있거든요. 여기 뚫려 있는데 이 아이들이
근데 정면만. 어, 만났다. 둘이 뭐 하는 걸까요?
서로 탐색하고 있는 걸까요?
아우.
안녕.
맛없어? 먹었어.